음, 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경기도 하남시 천연동 오이사 다시 위치한 민이네 농원에 놀러 나왔답니다. 사장님께서 마침 또 국민이를 또 많이 해갖고 오셨어요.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하나하나씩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 뾰족뾰족하게 생긴 요런 아이 이름은요, 오렌지 샤벳이래요. 요렇게 생긴 아이들 예쁘죠? 요렇게 비슷하게 생긴 아이가 있긴 있는데 갑자기 이름은 생각이 안 나네요. 근데 이제 아직 박스에서 탈출을 못했어요. 요런 아이들은 한 포트가 오천 원씩이래요. 오천 원씩 이렇게 박스에 담겨져 있고요. 옆에 정말 예쁘게 생긴 요런 아이들이 또 있네요. 아주 색감이 너무 곱고 예뻐요. 그린 나이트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는 팔천 원씩이래요. 근데 너무 색감이 곱고 예쁘지 않나요? 예쁘죠? 잎장이 하나가 꽃 모양처럼 동글동글하니 끝에 라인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그리고 잎이 전체가 아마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 같아요. 근데 너무 예뻐요. 이런 아이들이 또 이렇게 한 박스 담겨져 있네요. 여기는 보니까 색감이 이쪽에는 물이 조금 덜 들었어요. 여기 쌍두도 있고 이런데 이렇게 조금 물들은 아이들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또 하나씩 예쁘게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어, 이 아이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어요. 얘는 오메가 킨이라는데요. 얘, 얘가 아유 뭐랑 비슷하게 생겼죠. 이 아메, 아메치스가 아니라 어, 뭐지요? <laughs> 기억, 기억이 <laughs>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니 생긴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인데 약간 아메치스랑도 비슷하고 어, 또 느낌이 비슷한 아이들이 몇이 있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말을 하려면 이렇게 생각이 안 날까요? 근데 요 색감이 물들은 거 보니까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예쁘죠? 이런 아이들, 이렇게 이쁜 아이들 한 포트가 이 아이들도 오천 원씩이래요. 이런 아이들 오천 원씩 하니까 이런 거 데려다가 이렇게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새로 생긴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필란시? 필란시라는 아이인데요. 헤르니만, 헤르니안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얘는 그 선인장인가 봐요. 가시가 좀 있어서 이런 거는 택배는 하기 곤란할 것 같아요. 근데 음, 오셔서 데려가시는 건 괜찮겠죠? 색감 자체가 이렇게 예쁘네요. 이쁜 아이들 조금 이렇게 데려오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크로키아, 크로키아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장미꽃 모양처럼 로라처럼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요런 아이 이 두, 삼 두 이래요. 예, 요런 아이들도 한 포트가 오천 원씩이래요. 여기에 오천 원씩. 예, 여기 보니까 어떤 아이는 얼굴이 또 세 개짜리도 있고요. 이렇게 뽀샤시하니 이쁜 아이들 한번 데려다가 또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레티지아 잼인가 그렇죠? 이 아이는 한 포트가 삼천 원씩이래요. 삼천 원씩. 요거 합식해서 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따글따글하니 아이들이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너무 예쁘죠? 요거 보실래요? 요런 아이들. 그래서 이렇게 어, 겨울이지만 이렇게 노란색에 빨갛게 물들임이 아주 너무 곱고 이쁜 아이들이에요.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포트에 삼천 원씩 하고요. 이 아이는 이름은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약간 멋있죠? 이런 아이들. 그래서 이 아이는 한 포트가 팔천 원씩이래요. 팔천 원씩. 근데 이런 선인장 같은 아이들은 음, 좀 키워도 재미가 있죠. 어, 잘 죽거나 그러질 않아서. 그리고 자구를 굉장히 잘 다뤄요. 여기 여기 보실래요? 이렇게 저도 이렇게 비슷한 아이를 어, 키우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 이런 아이들 색감도 예쁘고 하니까 한 번씩들 키워보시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이런 아이들이 와 있네요. 여기 얘가 이렇습니다. 리틀 위트리, 예, 리틀 위트리 요런 아이. 요 아이는 요거는 육천 원씩이래요. 육천 원씩. 이렇게 리틀 위트리라는 아이인데요. 저도 요런 아이 키우고 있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이 아이는 팔천 원인데 이 아이는 육천 원씩이래요. 얘가 카스트리래요. 카스트리. 카스트리. 그리고 얘는 리틀 위트리. 근데 약간 느낌은 비슷해요. 비슷한데 기르는 것도 아마 무난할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어려움 없이 그냥 어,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니까 한 번씩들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번에 어, 요 아이 꽃 돛담배라는 아이인데요. 색감이 완전 핑크빛으로 보라빛으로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죠. 요 아이는 세 포트에 오천 원씩이랍니다. 세 포트 오천 원씩 하고요. 색감 자체가 이런 보라빛이 나고요. 여기 또 핑크팁스. 핑크팁스는 언제 봐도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죠. 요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답니다. 요런 아이들. 요것도 세 포트 오천 원씩이에요.
근데 다 이쁜 것 같아요. 모양 자체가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고요. 얘는 이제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 이런 아이들 쌍두짜리로 이렇게 합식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이렇게 세 포트 오천 원씩 하니까 이런 아이들 이렇게 얼굴이 두 개짜리도 있고 한 개짜리도 있어요. 어, 이렇게 예쁘죠? 이런 아이들도 여기 보실래요? 이렇게 예쁩니다. 세 포트 오천 원씩 하니까 이런 아이들 한번 찜해서 해보시고요. 얘는 원종 프리티예요. 원종 프리티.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죠. 따글따글이 또 이렇게 달궈지면 진짜 예쁜 아이들이에요. 얘가 원종 프리티. 어, 이런 아이들은 세 포트 오천 원씩이고요. 제가 세 포트 오천 원씩 하는 아이 또 다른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 다음 아이는요, 송춘이에요. 송춘이라는 아이도 세 포트, 예, 오천 원씩이에요.
그 부영 올려보고 저거 올려보고. 그래, 그래.
세 포트 송춘. 또 뒤에 여기 부용이, 요것도 세 포트 오천 원씩 하는데 끝에 이렇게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쁜 아이들 있지요. 이런 아이들 있고요. 이제 이런 라일락 같은 아이들도 세 포트 오천 원인데 너무 예쁘네요. 이런 라일락도 아주 색감이 보랏빛으로 색감 자체가 아주 환상적으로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 있고요. 얘는 라울이에요. 라울. 라울. 이 아이도 세 포트 오천 원씩 합니다. 여기 또 저기 한번 볼게요.
천연 변경 이것도 올려버려. 천연 변경하고 그 발디하고 이거 올려.
여기 천우엽 변경도 빨간 포트인데요. 빨간 포트 세 포트 오천 원씩 해요. 근데 색감이 너무 이쁘죠. 노란 색깔로 이렇게 천우엽 변경 이것도 세 포트 오천 원씩 하고요. 또 발디 보여드릴, 발디 보여드릴게요. 요 발디도 상당히 색감이 예쁜 아이죠. 요것도 세 포트 오천 원씩 합니다. 어, 빨간 포트는 이렇게 세 포트 오천 원씩 하니까요.
그 여왕하고
섞어서 이렇게 하셔도 되세요. 이렇게 발디 이쁜 아이들입니다. 이거 온슬로우도 세 포트 오천 원씩 합니다. 이것도 온슬로우가 물이 들면 상당히 예쁜 아이들이잖아요. 이런 온슬로우 아이도 세 포트 오천 원씩 하고요. 여기 블루엘프도, 블루엘프도 세 포트 오천 원씩 합니다. 이런 아이들 있고요. 여기 스노우볼, 스노우볼, 스노우볼은 너무 깨끗한 아이들이잖아요. 색감 자체가 이렇게 보는 게 아주 깨끗해요. 이런 스노우볼도 세 포트 오천 원씩 합니다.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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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요거, 노마.
그리고, 그리고 몰라코, 몰라코 이 아이도 세 포트 오천 원씩이에요. 몰라코, 저 몰라코 심어놨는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 세 포트 오천 원씩 하고요. 또
저, 저거, 나올, 나올도 찍어. 나올이잖아, 저기, 저 뭐야.
저기 여기 보니까 여기
너무 그냥.
노마, 요 노마라는 아이 잎장이 굉장히 도톰하고 넓적하면서 아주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 노마, 이 아이도 세 포트 오천 원씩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국민 다육이 세 포트 오천 원씩 하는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았답니다. 이런 아이들 또 찜하셔서 필요하시면 또 택배 주문하시면 보내드릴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은 어, 저 문자로 연락 주시면 되세요. 제가 여기 민이네 농원, 하남시에 있는 민이네 농원에서 오늘은 영상에 담아 보았답니다. 아, 여러분 행복한 시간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저거 안.